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이거 한번 찍으려고요. 집에 우승 반지가 있는데 반지를 디테일샷으로 한번 찍어보게. 내 얼굴 안 나와도 돼, 오늘은. 반지만 나오면 돼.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제 이름이 써져 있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이름 써 있어요. GK 조수혁, GK 조현우 이런 식으로. 딱 열면 다 별 3개. 그리고 이건 안 띄어져. 이건 안 띄어지고 그냥 박혀 있는 것 같아. 박혀 있고 이 반지. 다 어때요? 기가 막히죠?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우리 비크라운, 우리 문수 경기장, 문수 경기장이 이렇게 딱 보이고 챔피언, K리그 챔피언이라고 이렇게 딱 써져 있어. 별 3개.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연도가 이렇게 써 있거든요. 96년, 2005년, 2022년. 자, 이렇게 이 옆에 가볼까? 오, 여기 K리그 트로피랑 똑같이 이렇게 있고 GK 조수혁. 멋있다. 여기는 이제 다이아같이. 진짜 다이아는 아니겠지. 어쨌든 여기는 어우, 울산 현대 호랑이. 와, 딱 또 여기 안에는 이때 이 22년도에 있는 선수들 이름이 다 써있어요. 감독님, 코치님부터 이제 스텝, GK, 디펜스, 미드필더, 포워드 해갖고 전 선수 스텝이 여기 이름이 다 써있어. 공평하게 기역 니은 순으로 써놨네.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정말 짧죠? 오늘은 짧게. 이거 누가 디테일로 찍은 사람이 없어갖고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이 영상을 찍게 됐지. 참, 그리고 베리나이스 티는 한 일주일, 2주일 있다가 나오고, 그리고 또 2, 3주 있다가 모자도 또 나와요. 더 업그레이드 돼갖고 더 이쁘게 나와. 좀만 기다려주세요. 딱 맞네? 이것도 너무 이뻐. 이렇게 해서 반지도 있으니 또 이걸 봐야죠. 메달. K리그 우승 메달. 빛나죠?
짠. 이건 이게 끝이야. 뭐 크게 뭐 없고, 아, 지금 fa컵, 이 fa컵 메달은 저기 안에 보관해놔서 꺼내기가 힘들고, 이건 앞에 진열해 놔갖고, 이것도 진열했지. 짠. 아시아 넘버원. 나중에 메달 한번 다 꺼내놓고 찍어봐요. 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메달이 하나가 없어. 2010년에 서울에 있을 때 우승했던 메달이 하나가 없고 나머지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없네. 19, 20, 21 준우승 메달. 어디 갔지? 최근인데 승질나서 없애버렸나? 아닌데. 아무튼 메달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내가 프로와서 받은 메달들인데 하나하나씩 소개를 시켜주는 시간을 갖겠어. 자, 먼저 제일 오래된 것부터. 이거 현대오일뱅크 K리그 2012년. 2010년에도 들어. 2010년에도 우승했었는데 그때 메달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FC 서울에 있을 때. 이거 2012년 리그 우승할 때. 그 다음에는 2013년도에 인천을 갔으니까 15년도 fa컵 준우승. FC 서울이랑 결승에서 만났죠? 15년도 fa컵 준우승. 그 다음에 17년도에 이제 울산현대로 왔죠. 울산현대 오자마자 fa컵 우승인데 제가 뛴 경기는 많이 없어요. 이때 두 경기 뛰었나? 예선전? 나머지는 용대형이 다 뛰었지. 2017년도 이때가 아마 fa컵 울산이 처음 우승한 걸 거야. fa컵 우승 메달 17년도. fa컵 준우승, 다 FA컵이야. fa컵 준우승 18년도. 18년도에 fa컵 준우승 메달. 이것도. 이건 20년도, 이건 20년도 준우승. fa컵. fa컵 20년도 준우승. 아, 리그 준우승은 메달이 없나 보네. 없는 것 같다. 20년도 준우승하고, 리그 준우승하고, fa컵 준우승하고, 또 저기 카타르로 넘어갔죠. 그래서 20년도 우승. 이거는 카타르 우승 메달. 이게 나한테는 제일 뜻깊은 메달이지. 물론 다 뜻깊은데 이거는 내가 게임을 많이 뛰었으니까. 다른 거는 거의 게임을 못 뛰었어. 이거는 작년도 제일 빛나네. 이렇게 딱 22년도 우승. 울산 와서 우승한 거는 이렇게 3개. 경기는 많이 안 뛰었는데 그래도 이때 2경기 뛰고 총 6, 7경기인가? 중에서 이때 2경기 뛰고, 이때는 거의 주축으로 뛰었으니까 9경기인가? 뛰고, 이때는 2경기 반, 3경기라 그러자. 이때는 3경기 뛰고. 그래도 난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
그래서 뜻깊은 메달이지. 오늘은 이걸로 끝. 다음번엔 또 뭘 찍을까?